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겸 필라테스 강사로 근무하고 있는 권성이라고 합니다. 많이 걷거나 오래 앉아있으면 발이 붓고 다리가 욱신거리는 경험 누구나 있죠. 저도 물리치료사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불편함을 호소받곤 하는데요. 실제로 발과 다리의 불편함의 원인은 대부분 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입니다. 다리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에 근육에 적절한 영양분과 산소 공급이 부족해서 욱신거리고 붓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가장 쉽게 관리할 수 있는 게 바로 마사지인데요. 제가 에어슈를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발등, 발바닥, 그리고 종아리까지 넓은 면적을 다 케어하기 때문에 다리 순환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사지하면 무조건 세고 강하게 받아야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마사지를 받을 때 국소적으로 강한 압력을 반복적으로 가하게 된다면 근육에 손상이 올 수 있고 강한 자극에 익숙해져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강한 압력에 통증을 느껴 피로를 풀기 위해 마사지를 받는데 오히려 온몸의 긴장감만 증가하게 될 수도 있고요. 에어슈 같은 경우에 발부터 종아리까지 넓은 면적을 순차적으로 골고루 아프지 않고 기분 좋은 압력으로 마사지해주기 때문에 근육 이완과 다리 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붓고 뭉친 근육은 온열을 가하면 순환이 증가하고 그로 인해 산소와 영양분이 빠르게 공급되어 근육의 회복을 촉진시켜주는데요. 에어슈는 온열 마사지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근육을 쉽게 이완시켜주고 효율적으로 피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에어슈의 제일 큰 강점은 다섯 개의 에어셀로 나누어져 순차적으로 발부터 종아리까지 마사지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대부분의 마사지 기계는 종아리에만 초점을 둬서 아쉬웠는데 에어슈는 발바닥, 발등, 그리고 발바닥과 종아리를 이어주는 아킬레스까지 마사지가 가능해서 근육의 경직을 완화시키고 피로도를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순환에 제일 중요한 온열 기능까지 더해져서 마사지만 받았을 때보다 더욱더 빠르게 피로회복 속도를 높여줄 수 있고 순환이 촉진되어 근육 뭉침이나 경직으로 인한 불편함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마사지를 받을 때 동일한 강도와 압력은 시원한 느낌이 덜하거나 지루할 수 있는데 에어슈는 세 가지 에어순환 모드와 삼 단계의 에어 압력으로 나뉘어져 그날의 컨디션에 맞춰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리부터 발까지 전체적인 관리가 필요한 모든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특히 임산부나 장시간 한 자세로 앉거나 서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섯 개의 에어셀이 종아리의 근육들 뿐만 아니라 종아리와 발을 이어주는 아킬레스, 그리고 발바닥의 내재근들까지 자극을 주어 발 밑에서부터 순차적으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타사의 제품들처럼 국소 부위에만 국한되지 않고 발부터 종아리까지 순환을 도와주어 다리 붓기와 발의 피로회복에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착용이 쉬워 언제 어디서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편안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는 점 또한 에어슈의 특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